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나츠입니다. 오늘 제가 제 원래 목소리로 제 원래 목소리로 촬영을 하는데요. 오늘 오늘 이제 시계망고랑 같이 제 시계망고랑 같이 무서운 영상 보고 참기를 해버릴 거예요. 근데 불을 끄고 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말, 너무 안 밝은데 그래도 불을 끄고 좀 하죠, 여러분.
근데 님들 저거 꺼야죠, 님아.
끄고 오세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소감 한번 말하죠. 전 잘, 영화, 영화는 잘 봐요, 그래도 저는.
아, 무서운 영화. 야, 근데 이거 무편집으로 할 거야, 나.
근데는 가짜침 나온 걸 싫어해요.
응, 근데. 아, 갑자기, 아, 맞아. 나 그거 저희 하육이 저 실화 보는데 갑자기 그 여, 아, 스포가 될 수 있는데 여자 귀신이 바로 탁자를 탁 해가지고 그냥 으악! 소리 질렀어요. 진짜. 들었지, 너 들었지? 같이 영, 영상, 영상 통화하고 있는데 으악!
그래서 죽는 줄 알았어요.
이랬어요, 진짜로. 제가, 맞아요.
두 시간이나.
어, 이게 저, 저 목소리로 할 거예요. 왜냐면은 저희 목소리가 이제, 뭐, 이제, 잠깐만. 이제 저희가 이제 그거를, 뭐냐, 뭐지? 그거, 목소리를 이제 그 하면은 이제 저희가 목소리가 같이 똑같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맞아요. 그 배속하면 같은 게 나와요.
근데, 맞아요. 배속, 배속이 아니라 뭐냐, 뭐야, 모르겠다. 한번. 오늘도,
근데 만약에 소리 지른 사, 소리 많이 지른 사람이 다시 내기 없었습니까?
어, 죄송해요.
내일. 내일 저 용돈 받습니다.
제 용돈 안 받아요.
아, 이거 봤는데.
맞아, 이거. 네, 여러분, 저 이제, 우리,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볼 거예요.
내기합시다.
아, 이불 밀려다.
아, 근데 잠깐만요.
해요.
그걸로 합시다. 내기인데, 만약에 제가 지잖아요.
네. 네.
저 용돈으로 나츠메님이 먹고 싶은 걸 사고, 제가, 님이 지, 지시잖아요.
네. 네.
그럼 제가 먹고 싶은 거 사, 사는 거예요.
오케이.
님이 용돈 내일 안 받, 안 받는다며.
네.
그래서, 그래서, 만약에, 아이, 너무, 아, 불 끄지 말지.
네. 아니.
아니, 불 끄지. 끄지 말지.
여기로 와, 옆으로 와.
그래.
어, 아니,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불 눌러.
아!
아, 이불을 누르세요.
불렀어.
됐어. 자, 이제 한번, 이게 연예인이 실제로 겪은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한번. 이게 소리가 잘 들리게.
이거 받긴 봤는데.
나도 밖에 봤는데 잘.
예.
근데 잘 안 봤어요.
저도요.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저는 사실 기억하고 싶지가 않아요. 이렇게 시작해야 되거든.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사일서부터 해서 시월 삼십일 사이에 벌어진 일이에요.
오, 구월 사일. 오, 좀 됐네요.
불과 얼마 안 된 일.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 년 아니고, 네, 그러니까 십이 년 전이죠. 그 홍콩에서 영화를 합자 영화를 할 때 제가 이제 제작 부장 겸 이제 출연 배우로 그 홍콩을 왔다 갔다 했었어요.
오, 후쿠에서? 오,
이제 금성무가 주인공이었고, 그다음에 네, 그리고 제가 조연으로 이제 그 부두목으로 나오고 해가지고 뭐 영화 하고 막 그랬어요.
오.
그래서 이렇게 뭐 번역도 이렇게 뭐 하는 거 듣고 뭐 연기 연습도 하고 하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체류를 하려면 거기 아파트를 하나 차라리 구해야겠다.
무서운 것도 잘 봐요. 아닐까?
이 아파트가 그 약간 산 쪽에 있었는데 그 아파트에서 제가 하여튼 잠을 자면 항상 화장실에 물이 틀어져요.
아, 잠깐만, 오.
틀어져요. 그러니까 샤워기가 이렇게 삐 하고 이렇게 샤워가 쭉 하고 샤워기가 틀어져요. 혼자 물이 틀어지는 거예요. 혼자 물이. 혼자 물이 이렇게 툭 틀어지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뭐 그냥 아 이게 좀 미끄러지고 그러니까 뭐 그렇나 보다. 그래가지고 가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잠그고 또 이렇게 자고 뭐 또 한, 한 이, 삼 일 있으면 또 이렇게 끼 하고 이렇게 또 샤워기가 탁 틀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잠그고 그랬어요.
뭐야, 무서워.
한 세 번째 그랬을 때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조심스럽게 갔죠. 가지고 문 딱 열어보고 그날은 내가 딱 잠그고 뒤돌아서서 문을 닫았거든요. 근데 아주 세게 다시 잠갔어요. 문 닫은과 동시에 다시 기. 어, 저 정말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아, 무서워.
그래서 그다음부터 화장실 안 갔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그 앞집에 홍콩 아주머님, 홍콩에 사시는 그 아주머님한테 제가 도움 요청을 하고 막 그랬거든요. 홍콩 할매.
어.
아니고 아, 뜬 눈으로 있는 거지 그냥 뜬 눈으로 있다가 뭐 그래서 아침에 아주머님한테 나 항상 이 아파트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 그랬더니 그 아주머님이 하시는 얘기가 아이고 그, 그 꼬마 꼬마 귀신이 또 그 집으로 갔네 그러더라고요.
어머.
꼬마 귀신. 어, 꼬마 귀신이 그 집으로 갔네
죄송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 터치 아닌가?
그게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여기 옛날에 그 뭐 무덤가 있고 뭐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다가 아파트를 짓다 보니 가끔 이렇게 이런 그 장난치는 꼬맹이가 찾아와서 논대요.
그러니까. 어머.
그 아주머니도 그러면 그 아파트에 그래 자주 오냐고. 자주 온대. 아, 이 아파트 사람들은 이게 일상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 너 안 믿을 수가 없는 거지. 경비실에 가서 물어봤더니 경비 아저씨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걱정하지 말라고.
오.
어, 걱정하지 말라고. 그 아이 착한 아이니까 겁먹지 해코지 안 한다고. 근데 나에게 관심을 끌려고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좀 안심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 다음날 뭐 며칠 후에 이제 내가 자다가 아니 나다가 또 끼 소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때는 이제 조금 내가 안심이 되더라고. 어, 그래서 아유 뭐 이놈이 또 장난치는구나. 그러고 이렇게 문 해가지고 이렇게 딱 잠궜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딱 잠그고 돌아서니 갑자기 문이 탁 닫혀요.
어머! 오, 깜짝아.
안에 있던데.
아, 무서워.
하려고 하니까 어, 문이 탁 닫혀요.
깜짝 놀랐네.
장난한다고? 어, 그때부터 제, 제 친구가 있죠.
무서운 거 보면 왜 얘기를 안 하냐?
문을 열기가 싫은 거야.
응.
왜냐면 내가 무슨 일이 어떻게 그런지 알아.
나를 좋아하는구나 하고 또 목에 탈 수도 있다.
근데 그날 그날 하루 종일 화장실에 앉아 있었다니까. 아침에 해 뜰, 해 뜰, 뜰 때까지. 가지고 해 뜨고 난 다음에 아 근데 이제 막 아주머니 이제 얘기하고 뭐 하고 그러니까 분명히 얘는 착한 아이야
오, 대단. 안 졸리나?
안 졸리겠지. 배우들은 거의 새벽 세네 시.
착한 아이야 그러고 그러고 나서 문을 탁 열는데 아무 이상 없더라고요.
아.
아니 내가 장난치지 마, 뭐 장난치지 마, 뭐 don't play anymore, don't play anymore 그러고 영어도 해주고 뭐 그다음에 또 우리 홍콩 그때 그 저 우리 스태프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장난치지 마를 중국어로 뭐라 그러냐 어? 그랬더니 뭐 你覺得佢得 그러면 된대요. 그래서 你覺得佢得你覺 근데 나중에 봤더니 홍콩 그 스태프도 나한테 장난친 거야. 그게 너 손가락 잘라버린다. 그래서 그것도 모르고 你覺得佢得 그러고 애들 돌아다니고 그랬다니까요. 어 그러다가 며칠 뒤에 이제 결정적인 일이 하나 딱 벌어졌는데 샤워기가 이렇게 틀어지고 그날도 이제 딱 그랬어요.
오.
샤워기 틀어지고 나서 뭐 你覺得佢得 뭐 그러고 don't play anymore 그러고 장난치지 마 뭐 그러고 나 이제 너 그 샤워기 안, 안 잠궈줄 거야. 어, 어 그러고 재미없어.
안 웃겨 그러지.
그러고 나 너한테 관심 없어. 너 또 문 잠글라고 그러지? 어 아이고 짜지 마. 그러고 막 그러고 얘기하고 얘기하고 그러고 얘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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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침대를 딱 떨어졌는데 침대에서 눈 딱 이렇게 뜨고 아, 그게 아니고
어, 애가 참 좋아하겠네.
아, 갑툭튀!
이런 느낌 있죠. 왜 머리가 약간 이런 느낌. 애기요, 애기? 애기. 애기였어.
어, 제가 갑툭튀를 잘 몰라요. 잘 못 봐요, 제가.
자, 소리, 소리 조금 질렸죠?
아, 아니에요. 실제로 계신 분 걸그룹들, 걸그룹들이라고 이러네요.
저 로드볼
저는
어, 걸스데이.
실제로 봤는데.
누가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막 샤워를 하고 있는데 누가 문을 촥촥 이러는 거예요.
미나 소진.
연락을 촥촥 이러는 거야.
여보세요. 아, 응.
그래서 언니들인가 싶어가지고 왜 언니? 이렇게 했는데 아무 무슨 소리가 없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뭐지? 잘못 들었나? 다시 문을 막 감고 있는데 문을 팡팡 차는 거예요. 용기를 내서 문을 열었어요.
<laughs> 오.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근데 인수에서 다들 그랬어요. 저도 혼자서 샤워하고 있는데 귀에다 대고 옆에다가 야! 이러는 거예요.
그런 소리가 들린다고?
머리를 깜짝 깜짝 놀라서 놀라서
<laughs>
타이틀곡 녹음했을 때인데
오, 아, 아이유다.
아이유.
그냥 그 그냥 느낌이 안 좋은 날 있잖아요.
뭔가
뭔가 느낌이 안 좋은 날. 그냥 아무 일도 없었는데 밖에 있는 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뭔가 그 느낌이 안 좋은 그런 거예요.
이승일.
그래서 타이틀곡 주신 분이 이제 저 잔소리랑 좋은 날 주셨던 이민수 작곡가님이세요.
아, 예.
그래서 녹음을 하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안 맞는 거예요. 저랑 의견이.
어머.
거기선 이렇게 불러야지. 그래서 아니 오빠 거기서 이렇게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부터 열까지. 아니지.
이렇게 하다가 감정이 이제 그렇게 약간 된 거예요. 그래서 오빠가 야 네가 곡 써, 네가 곡 써. 이렇게 되고 저는 어 오빠가 노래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오빠가 중간에 방으로 가버리셨어요.
<laughs>
녹음실 말고 자기 방으로 가버리셨어요. 그래서 저도 너무 속상하죠. 타이틀곡 녹음인데. 그래서 아 너무 속상해가지고 저 갈게요 이러고 이제 인사를 드리고 다시 녹음실로 갔어요. 그래서 녹음실에 계신 분들한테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내일 녹음 다시 하겠다고 그러고 수고하세요 나왔는데 엔지니어 오빠가 저를 이렇게 막 잡더라고요. 그래서 막 저를 이렇게 막 타일을 치면서 너 그래도 민수 오빠 나이가 몇이시고 그런데 너 그러면 안 되지 하는데 저랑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 저희 매니저 오빠가 딱 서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고개를 이렇게 끄덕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마주친 건 아닌데 옆에 누가 있는 거 이렇게 알잖아요. 이렇게 옆에 서 있으면. 그래서 오빠 옆에서 계속 이렇게 고개 끄덕이면서 얄미워 얄미워 속으로 계속 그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빠 막 그래도 내 가갖고 잘하고 어, 오빠한테 가서 사과드리고 막 해서 알겠다고 이러더니 갑자기 그래 빨리 가봐.
왜 아무것도 안 하지?
그래서 네 갈게요.
그러니까.
이랬는데 매니저 오빠 여기 서 있다가 다시 이렇게 녹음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지, 장난치자는 건가? 뭐 놓고 왔나? 그래서 갈게요. 이러고 매니저 오빠를 따라서 녹음실에 딱 들어갔는데 녹음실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뭐야?
뭐야?
그래서 나왔어요. 그래서 엔지니어 오빠한테 매니저 오빠 여기 있다가 들어갔는데 어디 갔어? 그러니까 뭐래? 또 왜 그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우리 얘기할 때 여기 있다가 방금 녹음실 들어갔잖아. 그러니까 우리밖에 없었어. 왜 그래? 이러는 거예요.
오, 그렇군.
그래서 어, 아니야! 여기 계속 있었어. 그래서 밖으로 나가가지고 매니저 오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물어보니까 여기 있잖아. 저기서 나오는 거예요. 매니저 오빠가. 귀신 본 적도 있어요.
저, 어, 홍진영이네요.
귀신을 한 번 봤어요. 집에서.
홍진영님이네요.
여기 여기 지금 이 카메라 카메라 감독님 앞에 이 자리에.
거짓말 귀신 어떻게 봐요? 어떤 귀신이었어요?
보통,
아 그냥 어떤 여자분이었는데 딱 자다가 이렇게 눈 딱 떴는데 여자분이 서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진짜 짜증나. 그러니까 가셨어요. 처음으로 이제 저희가 데뷔하기 전날에 저도 가위가 눌린 거예요.
티아라 지연님.
근데 엉뚱한 아이가 거실 바닥에 있었어요.
어, 뭐야, 이 사람. <laughs>
근데 저희 거실에 행거들이 쫙 있는데 행거 위에 이렇게 꼬마아이가 무릎을 안고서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뭐라 말을 하는 거예요.
토시오다. 아, 근데, 토시오는 아닐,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무서워서 막 힘, 처음에 힘 주면서 깼어요. 그래서 깨고서 이제 언니들한테 가서 언니가 저 자리에서 귀신 본 것 같다고 너무 마른 아이가 이러면서 쳐다보고 있었다고 했더니 저희 수현 언니가 너도 봤냐고.
어, 뭐야, 깜짝아.
자기도 그 자리에서 너무 마른 아저씨를 봤대요. 어린애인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다리를 꼬고서 수현 언니 딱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무서워서 저희가 이사를 갔어요. 근데 지금 이제 이사 간 숙소에서 제가 양치질 하고 퇴하려고 뱉으려고 숙였는데 이거는 가위 눌린 게 아니라 실제 본 거예요. 제가 제 발 뒤에 큰 남자의 발이 이렇게 숙였는데 제 뒤에 발이 큰 남자의 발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 지르면서 막 뛰어나와서 언니들한테 나 방금 귀신 봤다고 그랬더니 이사를 하면서 따라온 것 같다. 이삿짐에 붙어온 거야. 막 이런 얘기 나왔어요.
리사 너 얼마 전에 귀신 봤잖아. 숙소에서.
블랙핑크 리사님.
진짜 무서웠어요. 저 그때 저 그때 지선이 방에 있었는데 언니 방 문 열려 있었어요.
어, 예쁘시다.
그리고 채영이 방에도 문 열려 있었어요. 근데 지선이 방이랑 채영이 방 붙어 있어요, 방이. 근데 언니가 이제 세수하러 화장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언니 방에서 그냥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언니가 다 씻고 방에 들어왔는데 누가 갑자기 지나간 거예요.
근데 이거 몇 년 전 거예요? 몰라요.
막 거실, 거실 쪽으로. 그래서 제가 채영이인 줄 알고 그래서 청아 어디 가?
채영?
너야? 이랬어요. 제가 청이가 답을 했어요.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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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이랬어요.
나 이거 안 덮어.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근데 아 거실 가- 갔구나. 근데 저도 뭐 티비 보고 싶어서 청이가 만약에 거실 갔었으면 저도 나가려고 했었거든요.
나 근데 발만 벗고. 난 치우고. 응? 먹방 봐.
근데 갑자기 청이가 막 목소리가 뭔가 거실 쪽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청아 너 어디야? 그랬는데 청이가 내 방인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럼 아까 누구였지? 그래서 제가 바로 언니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거 미니예요.
언니 저 봤어요 이렇게 봤다고.
아, 이거 시계망고예요.
그래서 언니가 이 방으로 간 거 아니야? 이렇게 장난을 쳤어요. 언니가. 근데 그 다음날 가위 놀, 가위 눌린 거예요.
<laughs> 어, 가위가 눌렀다고.
제가 자고 있는데 자고 있는데 눈 딱 떴는데 가위 눌린 거예요. 못 움직이는데 근데 제 앞에 어떤 남자가 침대 위에 앉아있어요. 그때 간 귀신. 큰 거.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웠어요.
어, 인형 언니가 나오셨어요. 서인이 언니.
어,
어, 아이유님 또.
목소리가 되게 약간 하이톤이잖아요. 특히 웃으실 때 깔깔깔깔 갑자기 언니가 핑크핑크 웃으시더니 저를 계속 토닥토닥 걸어주면서 계속 웃으면서 저를 밟아주는 거예요.
아이유 투. 아이유님 또.
그러더니 제 귀 옆으로 가서 계속 계속 웃으시는 거예요. 깔깔깔깔 웃으셔서 꿈속에서 너무 무서웠는데 순간 그 생각이 든 거예요.
아, 뭐해.
이게 지금 꿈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딱 든 거예요. 이 소리가 지금 꿈속에서 들린 소리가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은 들은 그 순간 꿈에서 깨면서 가위 딱 눌렸는데 계속 들리는 거예요.
어머.
계속 그 소리가 들리더니 눈을 딱 떴어요.
와, 이거 강심장인가 봐.
소리가 없어져가지고 눈을 딱 떴는데 여기에 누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어요.
양치, 양치, 야, 야, 피, 야, 큰 사람, 야, 큰 사람 나
근데 약간 되게 꼬질꼬질한 귀신이 여잔데 머리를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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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정말 막 이렇게 막 그렇게 실제로 제가 아닌 것 같다고 이렇게 막 이렇게 머리를 정말 약간 부시하게 묶고 엄청
나는 나는 소리 질 수가 없어.
근데 귀신 봤던 사람 많네.
꼬질꼬질한 옷을 큰 옷을 입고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너무 무서운데 순간 너무 놀라가지고 계속 이렇게 봤어요.
뭐? 가위 눌리기가 엄청 피곤하다, 가위 눌리는 게.
이렇게 있다가 고개를 이렇게 딱 봤는데 저희 된 거예요.
응? 어, 미친. 어, 깜짝 놀랐어. 네, 이렇게 해서 무서운 영상을 봤는데요. 제가 간식을 쏘는 걸로, 네. <laughs> 여, 여기, 여기에 부딪혔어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다 봤는데요. 어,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요?
저 로드포 있어요. 크리스마스 때.
로돌프 사스코는 개코.
어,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유튜브 가서 그려, 그려드릴게요.
네, 일단은, 그러면, 아, 그러면은 지금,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서 저한테 보내주고, 보내준 걸로 편집을, 편집, 이거, 이 동영상 끝나면 보여드릴게요.
그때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여기에 붙여줄게. 네, 이렇게 해서 나츠메랑 시계망고였고요. 그러면 안녕. 아, 근데 제가 무서운 거 잘 보는데 갑툭튀를 제가 잘 몰라요. 못 봐요. 갑툭튀 보면은 막 소리 지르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안녕. 야, 너도 손 보여줘. 안녕.